하면 죽는데? 저기 화살 맞은 사람이 있네요. 점프해서 피할 수 있을까요? 살았다. 헉! 뭐야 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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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군대 따라와서 죽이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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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악! 그니까 저 트랩을 이용해서 죽여야 되네. 그니까 저 아까 나쁜 놈들이 날 죽이려고 오잖아요. 머리 보면 화살 푹푹 박혀있잖아. 푹푹 해가지고. 그니까 그 푹푹을 피해가지고 다시 쭉 와서 쟤네가 저걸 밟게 해야 돼. 그게 맞는 것 같아. 가보죠. 처음에는 나무를 밟고 두 번째 나무를 밟지 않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점프를 해서 갔다가 제 퓨퓨기를 데려와야 돼. 퓨퓨. 화살 쏴. 봐봐. 화살 쏴. 퓨퓨기 피해서 여긴 점프해서 난 피하고 쟤 한 명 죽고 이제 두 명 따라오죠. 한 명 여기 깔려 죽고 깔려 죽죠. 그 다음 나는 여기 나무를 밟고 다음 나무에서 그럼 제가 죽겠지? <laughs> 너무나 무서운 것. 지금 퓨퓨기 셋 다 죽였어요. 네, 유인해서 죽이는 건가? 네, 유인해서 셋 다 죽였습니다. 시체 하나 사라졌어. 상당히 시체 하나. 아하, 붕방이 아니라 봉방이구나. 아, 네, 봉방이에요. 봉, 봉. 아, 봉이다 할 때 그 봉. 지금 퓨퓨기 3명 다 죽였고요. 다시 가볼게요. 앞에 뭔가 무섭죠? 이게 뭘까요? 그림자인가? 아, 그림자네요. 왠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내려가 볼게요. 오른쪽에는 좀 밀거나 당길 수 있는 그 게임 초반에 봤었던 수레가 있고요. 위에는 되게 뱅글뱅글 도는 뭔가 톱니바퀴 철사 같은 게 있네요. 일단 이 수레 이 미는 걸 잘 써봐야 될 것 같죠? 근데 걸려서 안 가요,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톱니바퀴 막 떨어지는 거 아닌가, 위에서? 뭐야, 뭐야, 뭐야. 뭔가 올라가네요, 계속. 저쪽, 저게. 다시 내려가고. 저 두 개를 동시에 당겨야 되나 봐요, 두 개를. 그래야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위에 저게 뭔가 힌트일 것 같죠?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점프. 이거 왠지 아래 깔리면 죽을 것 같죠? 줄 잠깐 잡고 점프해볼게요. 아이고, 바로 죽진 않네요. 올라가 보고요. 아이고, 아이고. 멈췄네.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수레를 어떻게 써야 될까? 저 줄을 빠르게 내린 다음에 해야 되나? 소다님님, 그리고 저한테 반말 쓰셔도 되는데, 저도 사실 말을 편하게 하는 게 사실 저도 편하긴 한데요. 제가 아무래도 방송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아무래도 직접 얼굴을 뵐 수가 없고 이제 공적인 자리다 보니까 말은 이제 존댓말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편해지면 오히려 말을 편하게 하면은 이제 저도 막 뭔가 막 말을 막 하다 보면 잘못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다른 분도 말을 편하게 하면은 약간 불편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방송에서는 말을 계속 존댓말을 사용할게요. 굉장히 저 이렇게 방송 이렇게 열심히 제 방송을 봐주시면서 목소리 좋다 얘기해 주시니까 저로서는 되게 막 고맙고 되게 감사한데, 근데 말을 편하게 하면은 제가 막 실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존댓말을 할게요. 어떻게 거리 두려고 막 억지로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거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할까? 점프해서 빨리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아. 빨리 내려가면 잡았죠? 됐다. 잡았는데 놨어. 저거 놨어, 놨어, 놨어. 아이고, 다시 잡아야 되는데. 이제 방법을 알았네요. 저거를 빨리 내려가서 저거 잡아야 돼. 다시 줄 내리고요. 다시 갈게요. 빨리 내려가서 저거 잡고 줄을 잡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coughs> 다음 거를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다음 거 어떻게 내리지? 이거 내려서 빨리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부족했어.
방법이 이게 맞는 것 같죠 지금? 다시 도전해볼게요. 아, 힘들다. 쉽지 않아. 여기 줄을 먼저 1번, 여기 왼쪽 줄을 내리고요. 그리고 둥 소리가 나면서 끝까지 왔을 때 다시 빨리 내려가서 아래에서 왼쪽 줄을 잡아야 돼요. 하지마, 왼쪽 줄 잡았죠? 이거 혹시 저희 묶을 수 없나? 이거 저 옆에 상자에? 줄 막 상자에 묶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묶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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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줄이 다시 가버렸어. 주인공이 불쌍하네요. 줄도 못 잡고. 절대 제 탓이 아닙니다. 주인공이 불쌍한 거예요. 줄 내렸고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잡고 올라가고 줄 내려. 줄 내렸고요. 여기까지가 1번이고 이제 2번은 오른쪽에 있는 줄을 내려서 빨리 달려야 돼. 이거 되게 타잔처럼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야 되거든요. 뭐 흔들다고 위에서 줄 떨어지는 걸 원했는데 떨어지진 않네요. 그럼 빨리 줄 잡고 흔들어 달려갈 수 있게. 됐다 됐다, 지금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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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공. 와, 나 여기서 몇 분을 성공했니? 계속 질주 질주 질주. 버섯이 있네요. 근데 뭔가 먹으면 죽을 것 같아. 점프해서 넘어갈게요. 안 먹고. 왠지 위험한 것 같아요. 이 세계는 까마귀 까마귀 소리 뭐야. 주인공한테 위험한 세계 같아. 저 애벌레 있잖아요. 저 애벌레에 닿으면은 아까 약간 연가시 있잖아요. 연가시처럼 물에 떨어져서 자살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위험한 것 같은데 가보죠. 악! 이게 뭐야? 살려줘, 살려줘. 이게 강제로 가져요 지금. 피했다.
이렇게 방향이 자동으로 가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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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야, 뭐야, 뭐야, 왜 다시 돌아가? 야, 왜 다시 돌아가? 왜 돌아가는 거야? 왜, 어떡해? 헐. 이렇게 또 캐릭터는 죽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저 애벌레를 피할 순 없는 것 같아요. 저 애벌레가 머리에 100% 꽂히는데 쟤를 죽여야 될 것 같아. 애벌레를 어떻게든. 야, 으악, 아파. 어떡해, 아파. 지금 길이 바뀌죠, 여기서 지금? 길을 반대쪽 방향으로 못 가요, 지금. 점프해서 피하고. 이거 뭔가 이걸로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왠지 저 위에 식충이 같은 거한테 먹여야 될 것 같아. 저 식충이가 지금 입을 벌리고 있거든요. 올라가서 점프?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방법 찾았어. 소단니님, 그냥 집에서 과자나 먹으면서 낮잠이나 자지 뭐하러 이런데 와가지고. 그러게요. 얘는 뭐 이렇게 위험한 세상에 와서 100만 번 죽고 있어 지금. 뭐야, 뭐. 아, 어쨌든 애벌레 코스도 통과를 했네요. 여기 뭔가 톱니바퀴 있어서 되게 위험해 보이죠? 저 뭔가 가면은 떨어져 죽을 것 같은데? 잡아야 되나? 뭔가 돌릴 수 있네요? 근데 뭐 소용은 없는 것 같아. 일단 가보죠. 헉! 뭐야 저기 까마귀가 있네요? 점프해보라는데 나보고? 점프? 점프하면 되니? 가면 이제 새 날아오르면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안 떨어지네요. 저 위에 버섯 같은 게 되게 위험해 보이죠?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었다.
연가시 영화 재미있었는데, 맞아. 연가시 저도 되게 좀 무섭게 봤어요, 저는. 뭔가 연가시 내용이 연구소에서 뭔가 슈퍼 돌연변이 연가시를 만들어서 이게 사람한테 이게 해를 끼치게 한 거잖아요. 뭔가 인간의 재앙, 인간이 만든 재앙이 인간을 정말 멸망시킬 수도 있는 뭔가 그런 바이러스를 만든 거? 그거에 대한 뭔가 공포감이 있었어요. 이게 뭔가 돈을 추구하면 정말 현실로 벌어질까 봐. 방금 걔는 되게 연가시 같았는데 물에 빠져드는 게. 오, 이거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길이 없거든요, 지금? 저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길이 없는데? 앞쪽에 길이 있을까? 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점프해볼까? 잡혔다. 아이고. 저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톱니바퀴에 당기는 것도 있었거든요? 이거 미는 거? 여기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뭔가 이런 손잡이 같은 거 이용을 한 번도 안 한 적이 없거든요? 이게 뭘까? 저 흰색 버섯이 뭔가 힌트가 될까요? 이 아래로는 갈 수 없고요. 숙이고 혹시 갈 수 있나 해서 숙여봤는데 안전키는 따로 기능이 없네요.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쟤를 잡아야 되나? 저 쥐 같은 걸? 아닌가 봐. 쥐 도망갔어. 어디가, 어디가? 제가 맞는 것 같아. 쟤 뭔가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아래 톱니바퀴 아래 들어갔죠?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게 뭐야?
오, 막 비 내려. 갑자기 막 뭐 번개 스파크 터지면서 비 내려요. 뭔가 일단 맞게 한 것 같죠? 뭔가 기능은 맞게 한 것 같아. 되게 비가 내리면서 우중충해졌어요, 분위기가. 이거 다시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데, 올라갔다. 이제 뭐 이용은 안 해도 되는 것 같죠, 이제? 이제 안 떨어지네요, 이게. 이용님, 와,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네. 그러네요. 이게 2012년인가 나온 게임인데 그 올해 게임상 그런 올해 인디 게임상 그런 걸 다 휩쓸었거든요. 이게 올해 인디 게임상을. 네. 지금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무서운데 완성도가 진짜 높은 것 같아요. 물 찬다. 오. <laughs> 근데 문제는 지금 2시 다 돼가는 중. 오늘 그러면은 1시 50분까지만 방송을 할까요? 저도 내일 학교를 10시 반까지 가야 되거든요. 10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수다님이 방송 봐주시고 이용님 봐주시고 이제 한 분 어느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한 분 더 봐주시고 있어서 제가 정말 신이 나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제 서로 이제 내일이 있으니까 내일 일정이 있으니까 지금 오늘은 한 1시 50분까지만 방송을 그러면은 할게요. 서로 내일을 위해서. 지금 6분 뒤까지만 방송을 계속 하도록 할게요. 왠지 가야 될 것 같은데 뛰어서. 아짜! 됐다. 근데 물에 갈수록 줄어들어. 아, 이걸 중간점으로 당겨서 점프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내 일상생활을 위해서. 알겠습니다. 이거 지금 방법 찾았어. 물을 채워. 그러면은 나무가 지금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 지금 나무가 중간쯤에 있으니까 저거를 점프해서 밟는 거야. 밟고 다시 타고. 아, 깔끔하다. <laughs> 소담님, 도 학교에서 자면은 된다는 사실. <laughs> 저도 학교에서 자는 거 참 좋아하는데.
<laughs> 이용님도 학교 망했다는 사실. 이거 거미다리 같다. 뭔가 되게 까만 액체가 있는데? 일단 지금 저는 잠들면은 내일 학교 10시 반이니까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5시간 잘 수 있는데 그래도 학교에서 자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집에서 한 5시, 6시간은 자줘야 좀 그래도 멀쩡하게 친구랑 좀 얘기도 할 수 있고 폐인이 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1시 50분까지 방송을 하고 내일 10시에 클래시로얄 방송한 다음에 또 12시 이후에 시간이 남으면 계속 림보를 이어서 방송을 할게요. 오늘은 일단 50분까지만 방송을 할게요. 오, 이거 죽을 것 같아. 말하자마자 죽을 뻔했어. 아래 뭐 기름이 흐르죠? 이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소리 들었어요? 저 아래쪽에 움직이는 거? 물이 떨어지는데? 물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죽진 않네요. 죽진 않는데 되게 무섭다. 뭔가 바닥이 되게 울렁울렁하죠? 막 물이 떨어지고 있고요. 스위치 당기, 오, 어떡해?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상자야, 상자 이리 와. 상자야, 우리 주인공 어떡해. 또 죽었어. 이렇게 또 물속에서 사장됐어. 이용님은 몇 살이세요? 아, 나도 이용님 나이를 모르겠네. 방송 재밌는데 유유. 아, 저 방송 매일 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밤 10시부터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때 와주셔서 방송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오히려 너무 많이 하면은 저도 이제 학교가 생활이기 때문에 오히려 막 뭔가 다음날 10시에 막, 아, 방송, 아, 힘들어, 아, 하면서 피폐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뭔가 피곤해 보이면은 보는 사람 입장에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래, 딱 여기 지금 이 물 스테이지까지만 통과하고 물 스테이지까지만 통과해보자 한번.
주인공 되게 불쌍하게. 이웅님 27살이에요? 저랑 동갑이시네요? 대박. 오, 이렇게 동갑분을 만났습니다. 이거 뭔가 나무 상자 이쯤에 둬야 될 것 같아요. 이쯤에 두고 이렇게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고 이거 뭐 당길 수 있나? 이거 밀 수 있다. 헉, 대박! 방법 찾았다. 방법 찾았다. 이거 그니까 문틈을 이쯤 두고요. 다음 상자를 밀어야 돼. 상자를 여기가 아니라 상자 저기 둬야 돼. 그럼 상자가 물 타고 올라올 거잖아요, 이제. 그럼 이걸 타고 올라간 다음에 저 위에 사다리까지 가는 거지. 상자 올라가고요. 저 이제 저 물, 저거 스위치 당기겠습니다. 훌쩍! 오, 안돼, 빨리 가야 돼. 살았다. 또 죽을 뻔했죠, 방금. 그래서 여기 상자 올라가지고요. 저 위에 보면 가시가 있어요. 위에 가시들이 다른 위치로 가면 죽는 거야. 무조건 이 사다리로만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점프. 사다리 올라가고요. 상자 물에서 뭐, 이거 당겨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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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살았다. 멍 때리다 죽을 뻔했어요, 지금. 그리고 올라가서 물이 더 차기 전에 반대로 내려갑니다. 안돼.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 다행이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네. 아.